그거는 어 제발. 오케이. 어 어 어!
What?
라는 거임.
전에 님 제 거 초월하시는 거 보고, 아 초월하는 거 보고 완전히 그냥 경악을 금치 못해가지고.
임마 언제 넘어짐? 나이스.
넘어짐. 일단 앞에 있는 거 때려.
힘구는 못 참 어디 갔노? 아, 저 블레이드 놈이 훔쳐먹었네.
제가 먹었는데요?
어, 하사님이 훔쳐먹었네.
제가 먼저 먹을게요.
형 그거 끝나고 이쪽 와서 힐 좀 먹어.
음.
왜 그래 왜 왜 왜?
왜 왜 왜 왜?
우리 돌풍
Why, why angry?
그지같이 먹어가지고.
아,
저런.
살, 아 죽진 않았어.
안 죽었어?
사, 사, 살았어. 왜 죽여요?
돌풍을 그지같이 먹어서 살았잖아. 죽였어야지.
안 죽었잖아. 지금 죽었으니까 됐죠?
아, 지...
잠시 후.
아리아 바로 쓸게요.
그게 뭔가요?
저도 바로.
초각 스킬의 데미지를 올려주는.
아니, 모데카이.
나도 모데카이저.
나도 모데카이저.
모데 세 마리.
한모데 이거 게임 망했네.
아, 어, 한번 죽을래.
응?
절대 못 죽지.
그러고 슈퍼노바 또 쓰려고.
아.
절대 못 죽게 해. 수고 초각성임.
어,
님 죽고 싶어도 못 죽는.
지금 나가면 죽음. 아, 죽음 국보. 됐다, 지금 나가. 나이스.
님 죽고 싶어도 못 죽는.
개웃기네.
어, 나이스.
어?
어? 유각이다.
아니 오늘 유각 나오는 거 왜 이래다. 요즘 과메기. 아.
일단 바로 가.
아 겨울에도 과메기 먹어야 돼. 어,
돈 올리는 거 보소.
십일 발.
십일 발.
어?
왜? 왜? 누가 깼음? 아이 깨면 어떡해. 검정 아니 우린 다 죽었다.
아니 검정이어도 검정이어야 돼.
잠시 후.
된 거임?
어, 되, 됐네. 그 안 죽었으니까 된 거 아닐까요?
어.
유각이다.
아 강방 씨발. 아
아 맞다, 그거 맞아. 나 그거 녹화라 했. 이 쓰레기 보내준 거.
아
보냈어?
아니 뭐 보는 거 같길래 줬는데 쓰레기래 자꾸.
뭘 모으는데?
그러니까 내가 이제 쓰레기 유각들을 모으잖아.
아니 뭐였냐?
근데 갑자기 형이 이제 전각을 보내줬더라고.
아, 어.
뭐지 이게?
아.
그러니까 아 쓰레기 모으는 거 같길래 보내줬다.
아니 대놓고 쓰레기라고 한 거잖아 이건.
고맙다는 말엔 no no하고 줬는데.
스펙이 뛰어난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네가 뛰어난 것도 아니고 꺼져. 그거는 어 제발. 오케이. 어 어 어!
What?
알아. 정말 그지 같다.
아!
와 잘 피했다. 와 이 스택이었네.
오씨!
어?
메두스 루투스 두스 두스 두스.
오, 방금 컨트롤.
에 지랄.
이건 씨발, 이건 예상 못했는데.
어?
잡았죠?
<laughs> 티한 곳에 거울 잡기가 있었다고.
진짜 너무하네.
졸라 뛰어. 가디언 하면 안돼. 내가 마속 나왔어. 달려. 와! 어, 이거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바로 기상기. 존나 달려 우리 팀. 그래서 바속 리필해. 그렇지. 안, 아 나이스. 이거거든.
나이스.
다음에 저지랄로 한번 해봐야겠다. 존 재밌네 그냥.
약간 짱내 파티 이거 약간 이 킥이다 킥.
리얼. 공대장이 존나 웃긴 텐션이 사 파티 일 파티 면제입니다. <laughs> 아 웃기네. 아.